일본 제일 북쪽에 위치한 북해도는 다른 곳보다 더 빨리 가을과 겨울이 찾아옵니다. 한 발자국 더 빨리 가을과 겨울을 만나고 싶다면, 조금 더 빨리 짙은 단풍과 눈을 보며 노천 온천을 즐기고 싶다면 지금 이 상품, 북해도입니다. 국적기 진에어 왕복 직항입니다. 인천공항에서부터 동행하는 베테랑 가이드와 함께 재미있는 역사와 문화 이야기를 들으며 안전하고 편안하게 출발합니다. 북해도 유명 온천마을 두 곳에서 숙박하시며 다양한 온천을 즐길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을 단풍 명소이자 백오십 년이 훌쩍 넘는 온천 역사를 가진 조장케이 지역의 조장케이 만세각 호텔입니다. 호텔식 료칸으로 화실과 유카타 등 일본 전통 료칸 문화를 체험을 해보세요. 온천 호텔의 하이라이트는 역시나 넓은 대욕장과 자연으로 둘러싸인 노천 온천이죠. 광천수 온천에 몸을 담그고 자작나무 향을 맡으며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면서 힐링을 하세요. 다음은 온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들어보셨을 법한 물좋기로 유명한 노보리베츠! 노보리베츠 만세각 호텔에서 숙박하시면서 아홉 가지 성분이 함유된 유황온천으로 피로를 푸세요. 마지막으로는 삿포로 시내에서의 자유시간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깔끔한 시설의 삿포로뷰 호텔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사는 전일정 식사를 제공합니다. 호텔식 료칸 두 곳의 깔끔한 일본식 조식과 풍성한 석식 뷔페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북해도 하면 생각나는 게오리를 무려 칠십 분 동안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게뷔페와 고기를 구워먹는 야키니쿠, 닭구이 정식인 토리창창야키, 가리비 정식 등 현지 특산물로 만든 특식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해도는 유제품이 맛있는 걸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북해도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과 밀크푸딩 또한 간식으로 드립니다. 다양한 식사에 맛있는 간식까지 세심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호텔에서도 만나봤던 온천마을 노보리베츠는 역시나 관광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화산 때문에 생긴 큰 규모의 지옥 계곡이 특히나 이색적입니다. 강렬한 유황 냄새와 함께 황회색 계곡 틈틈이 가스와 온천이 솟구쳐서 마치 지옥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바로 지옥 계곡이죠. 노보리베츠의 다테 지다이무라 민속촌 또한 닌자들의 액션쇼와 게이샤의 연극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북해도에서 가장 큰 칼데라 호수인 도야호수도 관광을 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얼지 않고 청명한 북해도의 하늘을 투명하게 비추는 도야호수에서 유람선을 타고요. 사이로 전망대에 올라 도야호수와 쇼와신산을 한눈에 담습니다. 쇼와신산 자리는 원래는 보리밭이었는데 천구백사십삼 년 화산활동으로 지반이 상승하면서 지금까지도 가스를 내뿜는 산이 되었다고 해요. 진짜 신기하죠? 북해도 하면 오타루를 빼놓을 수가 없죠. 영화 러브레터와 만화 미스터 초밥왕 주인공의 고향으로도 알려진 항구도시 오타루. 낭만적인 오타루 운하와 함께 오르골 전시장 등 아기자기한 공예품과 맛있는 디저트로도 유명한 거리를 빼놓지 마세요.
북해도의 대표도시 삿포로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물론 삿포로 시내 유명 관광 포인트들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일정 보고 확인하시죠. 일 일차 인천공항에서 가이드와 함께 진에어에 탑승하셔서 치토세공항 도착. 바로 온천으로 유명한 노보리베츠로 이동합니다. 에도시대 민속 테마파크 다테지다이무라와 지옥계곡을 보시고 노보리베츠 만세각 호텔로 이동, 석식 뷔페와 온천욕을 즐기고 휴식을 취합니다. 이 일차 도야호수에서 유람선을 유람한 후 쇼와신상 등 주변을 관광하고 니세코로 이동. 약수가 솟아나는 후키다시 공원과 요테이산이 보이는 다카하시 목장 밀크공방에서 힐링 시간을 가진 후 조장케이로 이동, 온천욕과 휴식을 취합니다. 삼 일차 북해도 거점 무역항 오타루에서 운하와 낭만적인 거리를 관광하고 북해도 대표도시 삿포로로 이동. 랜드마크 삿포로 티비타워, 북해도 신궁, 오도리 공원을 모두 둘러본 후 번화가 인근 삿포로뷰 호텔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사 일차 삿포로 시계탑을 보신 후 치토세 공항으로 이동, 한국으로 오시는 일정입니다. 다양한 온천 호텔만큼 풍부한 볼거리와 체험 일정으로 꽉 채운 이 상품, 가격은 어떨까요? 구월부터 십일월 북해도의 아름답고 깊은 가을 그리고 겨울까지 모두 만날 수 있는 가격이 팔십구만 구천 원부터입니다. 항공, 온천, 호텔, 식사, 관광지, 이동까지 모두 담긴 가격입니다. 북해도 삼 박 사 일 상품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항공은 국적기 진에어 왕복 직항, 호텔은 북해도 유명 온천 호텔 이 박 포함 일정이고요. 식사는 호텔 조식, 석식에 개요리 등 특식 포함 전일정 식사, 특전으로는 아이스크림, 밀크푸딩 등 간식과 사천 엔 상당의 마유크림을 드립니다. 삿포로, 노보리베츠, 도야, 오타루까지 관광지도 가득합니다. 맑은 공기와 천혜의 자연환경, 그리고 거기서 오는 먹거리들, 이런 북해도만의 풍성한 매력이 잘 담긴 상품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북해도 사 일 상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디테일한 상품 설명 보시고 상품 문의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행상회에서 앞으로 소개해드릴 차별성 있고 다양한 상품들도 많으니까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